빡세긴 해요. 3타까지 들어가야 돼. 그럼 변수 없어. 제발. 급소차 나이스. 아!
成果を見せてあげるわ。
띠커니커니 아나타노 하토의 띠커니커니. 생각을 잘못했어. 다이제트를 한번 하고 죽였어야 되는데. 깨비.
유키마피아님 슈퍼채팅 5,000원 감사합니다. 바다형 자시안 자마젠타 무한다이노 안쓰고 노 다이맥스 승리시 10만원 중.
뭐? 자시안 자마젠타 무한다이노 제외하고 노다맥 승리 10만원? 바로 가자. 다음 판 바로 갈게요. 자, 시청자분들 다음 판 바로 들어오세요. 쌀다야 나 박억 같아. 빨리 가자. 쌀다야 나 박억 같아. 빨리 빨리. 죽어!
유키마피아님 슈퍼채팅 5,000원 감사합니다. 기회는 단 2판 미션 실패 시 2만원 미션 실패해도 이득임.
와, 2코인이라고? 시댁 무조건 가지. 와, 알겠습니다. 6팀 마피아 내 친동생. 오케이, 알겠습니다. 코인 2개에다가 실패해도 2만원이라고? 시댁 가자. 와, 나 2코인까지 줄 줄은 몰랐다. 와, 나는 탈모다! 자, 이거 저는 다맥하면 안 되고요. 상대는 다맥해도 됩니다. 그러니까 저는 노다맥으로 이기기 미션 10만원 미션 이거 먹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바다형 파티 노양심이라 그러는데 내가 불리해. 가라르에서 야, 노다맥 메타가 얼마나 힘든데. 갑시다. 솔직히 내가 뭐 아무리 적폐 파티라고 하는데 다맥 여부 차이가 너무 커. 오케이, 기쁨이 오케이. 좋은 의견 고맙다. 다음 판에 트리토도 무조건 넣을게. 상대 기띠도 생각을 해야 돼. 오케이, 스카프 확인. 이러면 무아지경 형태라는 거예요. 풀만 안 죽으면 되죠. 자, 기디로 버티고 무릎차기. 자, 싹 불비달마 컷. 다음 스카프는 나왔어요. 그리고 비스트 부스트로 공격력 상승. 자, 아, 랜드로스라고? 아, 위험 먹은 게 너무 크다.
여기서 다맥 타이밍이야. 상대는 무조건 다맥이야. 다맥 안 하면 여기서 낼 이유가 없어. 여기서 뺀다고? 이게 뭐지? 이게 그러니까 트리플 악셀을 강제시킨 건데 뭐 울멧이야? 아닌데? 뭐지? 아니 이러면은, 아니 이게 내가 좋은 게 어차피 비스트보스 발동돼서 나쁘지 않아 나는.
백영흑조님 슈퍼채팅 5,000원 감사합니다. 페로코체 내 최애 포켓몬이야 응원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5,000원 도네이션. 이거 상대 생각 잘못했어. 이제 상대 다맥인데 이러면 이제 여기서 운짤이에요. 다시 위협. 그러니까 지금도 여전히 내가 유리하긴 한데 상대도 나쁘지 않아. 왜냐면 결국에는 상대 다맥이고 트리플 악셀 만약에 내가 1타나 빗나가거나 1타만 들어간다 그러면 나 질 수 있어. 아, 이거 농담 아니야. 무조건 다맥 타이밍이죠. 지금도 제가 완전 이긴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지금 1대3 상대는 한 마리가 남았지만 만약 제가 트리플 악셀이 빗나가거나 1타만 들어간다 그러면 이거 위기가 아직 있어요. 왜냐면 랜드로스는 다맥이 있어서 빡세긴 해요. 3타까지 들어가야 돼. 그럼 변수 없어. 제발. 급소자 나이스. 아! 아, 변수 생겼다. 아, 잠깐만. 아, 입이 방정이라니까. 아씨. 아, 이런 변수 생겼는데. 아, 미치겠네. 생고. 와, 이런 변수인데? 일단 필드 깔아. 하... 그렇지! 나도 구엘 스카프라. 이 말이다. 딱 이겼네! 휴. 이걸 먹어? 와, 이거 상대 판단이, 상대 그 판단 미스 덕분에 이겼다. 와. 그렇지! 그렇지! 짜스! 10만원 미션 성공. 짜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무수한 악수 요청 감사합니다. 아. 자, 이거 보너스로 제가 또 노다맥 한 번 더 해드릴게요.
와, 됐다, 됐다.
육티마피아님 슈퍼채팅 10만원 감사합니다.
아이고. <laughs>
역시 포켓몬 방송 5년 잔밥 오늘 치맥값 물론 난 술 싫어하지만.
아우, 마피아님, 와, 진짜 의정부에만 사셨어도 술 한잔 먹는 건데, 아우, 감사합니다. 아, 정말 감사합니다. 나이트. <laughs> 아, 쌀 것 같아. 아니, 아니. 맞아, 정신 차려. 아, 박억 같아. 아. 아, 아. 가보자.
육티마피아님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바다형 마카 잘하니 내가 특별히 미션을 수정해줌 3등 이상만 하셈.
와, 이건 가능성 있어. 알겠습니다. 아, 이건 가능성 있어. 아, 음성도네는 그냥 자동 재생이야? 거기에 뭐 잭스 잭스 이러고 녹음해도 돼? 그럼 그거 어떻게 해? 큰일 나는데? 아, 커피 콩빵 다 먹었다. 아, 배불러. 하지 마라. 블랙아, 형 실력이 있는데 형 이길 수 있겠냐? 아, 나 템 못 먹었네. 아, 첫 템 중요한데. 근데 사실 마리오 카트도 그렇고 카트라이더도 그렇고 막바퀴가 진짜긴 해. 뭐 인정? 템전은 마지막 바퀴가 중요해. 뭐 1, 2랩 때 뭐 1등하고 이런 거 다 쓸모없어. 가자. 자, 3등 먹으러 가자. 6팀 마피아가 나 불쌍해서 미션도 바꿔줬는데 이건 먹어야지. 미션을 걸어준 사람에 대한 예의야. 예의예. 그렇지. 이걸 안 밟아? 폭탄 먹어라! 정크랫 바다. 바크렛으로 간다. 3등 할만해 제발. 대포 한 번만 나와봐. 가능성 있어. 왜 니들이 나오세요? 예? 아, 시댕! 아, 여기서 대포 나왔을 텐데. 아.
응, 아니야.
개 조졌다. 나이스. 블루셀 피했고요. 제발, 제발.
별! 별 타이밍 개 지렸구요. 오졌구요. 바졌구요. 지금부터다. 대포, 대포, 대포. 제발 대포. 한 번만. 신이시여 3만원. 그렇지, 대포. 가자. 타이밍 개 지렸고 번개 좋다. 이건 신이나 먹으라고 지금 떠 먹여줬어. 이건 먹어야 돼. 이건 먹어야 돼, 진짜. 이거 못 먹으면 그냥 신이 나를 버린 거야. 아, 이 개 버러지야. 이 병신 바다야. 아, 죄송합니다. 욕설 죄송해요. 야, 이 바다야. 그거를 왜 아니, 아니야. 진정해, 바다야. 아, 저도 모르게 급발진했네요. 죄송합니다. 정크랫. 응, 빨간 등껍질. 붉은 걸로 했고요. 1등 딱 들어갔죠? 3만원 먹었습니다. 이걸 해내? 바다야, 너 진짜 천재야? 바다야, 너 진짜 마리오 카트 신이야? 아, 진짜 돈만 걸리면 사람이 바뀐다니까. 다른 사람이 돼. 뭐야, 이거. 돈만 걸리면 사람이 왜 바뀌지? 아, 일단 집중도가 달라지지. 솔직히 미션 안 걸릴 때는 좀 긴장감도 풀고 그냥 대충 하잖아. 아니, 대충. <laughs> 죄송합니다. 대충, 대충 하는 게 아니라, 그 뭐라 그래. 아니야. 오해하지 마, 오해하지 마. 자, 오해하지 마시고. 보여주잖아, 내가.
유키마피아님 슈퍼채팅 3만원 감사합니다.
마피아야.
아니 바다형, 포켓몬도 잘하고 마카도 잘하면 내가 뭐가 돼요.
미안하다. 적당히 잘해야 되는데. 아, 미안해. 바다 방송은 적당히 잘하는 모습을 보여줘야 되는데 너무 잘해서 미안하다. 이건 제가 사과드리겠습니다. 잘해서 죄송해요. <laughs> 응, 바다는 싫어. 띠띵다 여러분들이 구독 안 누르는 거 싫어.